반갑습니다. 우석의수석이야기 박영식입니다. 오늘도 정선이 원산지가 되고 동강에서 탐석되어진 먹수림 그림돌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규격은 장이 32cm, 고가 27cm입니다. 이 돌의 원산지는 정선 광하리입니다. 정선에서부터 수로를 타고 창수가 홍수가 질 때마다 흐르면서 영월 동강까지 이르게 된 그림돌. 이제 많은 분들이 동강에서 이와 같은 먹수림 그림돌을 탐석하셨고 소장하고 계실 걸로 봅니다. 본 소개해드리는 그림돌, 제가 이 돌을 탐석했을 당시 참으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규격도 이상적인 규격을 갖추고 있고요. 먹수림 그림도 구도도 작품성도 아주 우수합니다. 해서 탐석하시는 모든 분들께 권해드립니다만 동강 쪽에서 영월, 각동, 영춘, 단양, 가곡까지도 강변로 돌밭에서 탐석해 보시다 이와 같은 색감, 유형의 암질 참고로 하시고 정보로 이용하시고 또한 좋은 석과 석연도 맺을 수 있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